안녕하세요, 박세리입니다. 앞으로 후배들한테 어떤 선배가 되고 싶은가 하면 정말 존경받는 선배가 되고 싶어요. 그런 선배가 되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, 좀 더 성장해 가는 저의 박세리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대회는 박세리에게 첫날부터 이목이 집중됐습니다. 지난해 아마 골퍼로서 프로들까지 모두 제치고 최다승을 올렸던 박세리가 프로로 첫 출전한 대회이기 때문입니다. 최대의 적은 자신밖에 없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기대주 박세리. 그녀에게도 프로 데뷔전은 일단 스트레스였습니다. 2번 홀에서 날린 드라이브샷이 오비가 나 더블 보기를 범하더니 잇따라 보기를 범했습니다. 그러나 3, 4번 홀에 이어 8번 홀에서 버디를 잡아 위기를 극복하고 이후 막판까지 파퍼팅을 이어가 이븐파로 첫 라운드를 마감했습니다.
주위에서 기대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. 그거 어긋나지 않게 하는 중인데 오늘 좀 잘 안 풀렸거든요. 나머지 시합은 최선 다해서 또 좋은 성적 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나도 나중에 꼭 박세리 프로님처럼 좀 영향력 있는 선수가 돼서 이렇게 후배들을 위해서 또 한국 여자 골프 좀 발전을 위해서 나도 내 이름을 걸고 대회를 한번 열었으면 좋겠다. 좀 이런 꿈이 생기더라고요.
어떻게 보면 저희를 있게 만드신 진짜 장본인이시고 저도 10살 때 박세리 프로님을 TV에서 봤었고 정말 저는 어렸을 때 제가 그냥 이대로 골프만 하다 보면 박세리 프로님처럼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 생각대로 되었고 또 저를 비롯해서 저희 후배들이 이렇게 잘하게 된 이유는 정말 박세리 프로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이렇게 뿌듯하게 더 많이 또 든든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후배들과 같이 했었던 시간이 가장 더 저한테는 되게 즐겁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현재 지금도 제가 선수 때 가졌던 생각, 그러니까 후배들을 위해서 어떤 선배로 보여지거나 그리고 후배들 위해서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까라는 고민을 항상 했었는데 그거는 변함이 없고요. 그러면서 시작하는 게 이제 재단으로 인해서 좀 더 후배 양성 인재들을 보고 저희가 이제 육성을 하면서 후원도 해주고 또 교육을 하는 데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저도 이제 또 이제 바쁜 일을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될 수 있는 것 같아서 솔직히 기대가 굉장히 크고, 물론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하나 천천히 이제 잘 만들어가면서 앞으로 후배들이 계속 같은 방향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기둥이 되고 싶은 건 마찬가지라서 지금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